안녕하십니까? 삶의 질 의학, 그 중에서도 발기부전의 수술적 치료를 주로 진료하고 있는 비뇨기과 전문의 박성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수술팀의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술을 이제 보면은 많은 경우 의사 혼자의 원맨쇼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뭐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우리가 수술을 잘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유명한 의사 한 명만, 그 사람 혼자서만 이렇게 어떻게 막 재주를 부려서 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어요. 물론 의사가 혼자서 하는 수술들도 있겠지만, 뭐 가령 전립선 내시경 수술 같은 경우 의사가 혼자 할 수밖에 없거든요. 그건 팀이 아니에요. 자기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다 하는 거지. 그렇지만 대체로 팽창형 임플란트 같은 난이도가 높은 수술들은 뭐 가령 인공관절 수술이라던가 아니면 심장의 뭐 관상동맥 치환술처럼 이렇게 어려운 수술들은 혼자서는 못해요. 이 수술들은 수술팀이 필요해요. 제가 집도하고 옆에서 수술을 보조하는 인력, 수술 기구를 정리해서 저한테 필요한 기구를 전해주고 전달해주는 사람도 필요하고, 그 바깥에서 필요한 기구들을 가령 뭐 임플란트를 맞는 실린더를 사이즈를 이렇게 까서 전달해주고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도 필요하고, 그래서 이 수술팀, 팀으로 움직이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. 예전에 로봇 전립선암 수술, 그러니까 우리가 다빈치라 그러죠. 그 로봇 전립선암 수술이 처음 시작됐을 때 닥터 비풀 파텔이라는 미국 의사가 있었어요. 그분이 이제 전 세계에서 로봇 전립선암 수술을 초반에 가장 많이 하고 가장 잘한다라고 알려진 사람인데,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전 세계에 있는 병원들로 초청을 받아서 전 세계를 이제 다니면서 로봇 수술 시연을 한 거예요. 근데 이분이 다니실 때 본인 혼자 가서는 절대 시연을 안 했어요. 자기 전 팀이 다 같이 간 거예요. 항상 어디를 갈 때마다. 왜 그러냐? 가령 다른 나라에 있는 다른 뭐 수술실에 갔다고 하면 언어가 통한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잡아줘야 되고 뭘 건네줘야 되고 이걸 모르기 때문에, 과정을 모르기 때문에 굉장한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요. 숙련이 되지 않은 팀하고 수술을 진행하는 게 그만큼 어려워요. 제가 아무리 수술을 잘 알고 잘 할 수 있다고 하더라도 숙련된 팀하고 같이 움직이는 것만이 수술의 결과가 좋을 수 있는 중요한 요지 중에 하나예요. 서전은, 수술하는 의사는 완벽한 존재가 아니에요. 인간이기 때문에 그때 필요한 게 수술을 도와주는 어시스트라고 하죠. 어시스트 해주는 사람 혹은 내가 수술 같이 하는 팀들이 항상 서전을 수술하는 걸 과정을 보면서 사실은 감시하는 거가 필요해요. 제가 실수할까봐, 제가 놓칠까봐 그거를 같이 잡아줘야 돼요. 저도 역시 어시스트 하는 사람이 뭔가 놓칠 때 잡아주고, 스크럽 보는 간호사가 뭔가 놓치면 잡아주고, 끌어주고 밀어주고 당겨주고 하는 보완 관계가 유지될 때, 그때 수술이 정말 잘 돌아갈 수 있거든요. 팀으로. 그래서 한국에서 제가 보통 수술할 때는, 저희 팀이랑 같이 할 때는 거의 뭘 달라, 뭘 건네달라 이런 얘기를 안 해요. 왜? 눈빛만으로 알아요. 어느 정도 뭐가 이때 뭐가 필요하고 이런 걸 알기 때문에 아주 부드럽게 진행이 돼요. 그리고 이 팀이 정말 가장 그 진가를 발휘할 때는 언제냐면 어려운 수술을 만났을 때. 숙련되지 않은 팀이면은 무슨 새로운 기구를 건네달라던가 아니면 특정 그 수술에 필요한 기구를 달라던가 이럴 때 굉장히 헤매게 돼요. 그 기구가 없는 경우들도 많고 사실은 해외에는. 제가 같이 하는 수술팀은 그런 상황이 되면 뭘 해야 된다는 걸 착착착 알기 때문에 수술이 굉장히 부드럽게 진행이 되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술을 잘하는 의사들을 이야기할 때 미국에서는 trimline이 좋다라는 표현하거든요. 그 trimline이 좋다는 게 뭐냐면 수술의 소위 말하는 플로우, 진행 과정이 좋다 이런 표현이라고 보셔도 돼요. 그러니까 아주 일사불란하게 왜 제작 공정이 진행되는 것처럼 차가 만들어지는 것처럼 거침없이 쭉 이렇게 진행될 수 있는 그 trimline이 만들어져 있는 게 좋은데, 그 trimline이 만들어지려면은 팀으로만 이게 가능한 거예요. 그래서 수술팀이 바뀌지 않고 그 수술에 숙련될 수 있도록 장시간에 똑같은 수술을 계속 반복해서 우리가 같이 해보는 게 말 그대로 손발을 맞추는 게 중요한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미국에 있는 병원들 같은 경우에 수술 결과가 일정하게 나오질 않아요. 대학병원들이 생각보다. 수술을 어시스트하는 의사들이 대체로 뭐 레지던트들이잖아요. 레지던트들이 4년차 되면 나가잖아요. 다음 레지던트가 들어온단 말이야. 근데 그 친구가 잘하면은 결과가 조금 좋을 수 있는데, 수술이라는 게 사실 선천적인 내가 수술하고 맞아야 돼요. 근데 그런 친구가 오면은 좀 더 괜찮다가 그런 친구 안 오면 괴롭다가 그래서 결과가 약간씩 이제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. 그래서 실제 미국에 있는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막 되게 괴로워요. <laughs> 레지던트 혹은 펠로우가 이상한 애가 왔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펠로우도 거기는 거의 시험 봐서 뽑는 정도로 자기가 원하는 애만 뽑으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야 수술 결과가 훨씬 더 괜찮고 자기 일하는 게 편하니까. 그에 비해서 이제 제가 한국에서 해보니까 장점 중에 하나가, 저희는 개인 병원이잖아요. 뭐 누가 와서 같이 할 일이 없어요. 그냥 계속 같은 팀이 계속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것만 하는 그 팀이 꾸준히 이렇게 계속 가니까 아마 제가 볼 때는 한 팀이 이렇게 이 수술만 많이 한 경험은 아마 저희가 거의 유일한 정도로 많을 거예요. 바뀌지 않고, 사람이 바뀌지 않고. 그게 아마 수술 결과가 좋을 수 있는 거에 큰 팩터가 아닐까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런 부분을 이거를 가지고 이제 연구를 따로 진행한 것은 없어요. 그러나 논문에는 그런 논문이 있어요. Center of Excellence라는 개념이 있거든요. 뭐냐면 어려운 수술의 경우 그 한 수술만 집중적으로 하는 센터들이 이것저것 다른 수술 다 하는 곳들보다 결과가 좋더라라는 연구 논문이에요. 이거를 좀 더 세분화해서 보면은 그 수술만 하는 전문 인력들이 생겨야 된다라는, 그 사람들만 딱 이렇게 딱 지정된 이 수술 팀이 있어야 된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돼요. 그래서 난이도가 있는 수술은 단순히 수술한 의사뿐만 아니고 수술팀이 매우 중요하더라. 이게 지금의 결론이고 제가 볼 때는 아마 이 수술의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.